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하나님, 잘은 모르지만 하나님이 사랑이 많고 은혜가 많다는 것을 배워갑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배워 나와 같은 죄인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미워하지 않고 짜증내지 않고 행복한 가정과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만세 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장애 허리 상하여 물과 피를 흘린 것 내게 효험 되어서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공을 세우나 은혜 갚지 못하네. 쉼없이 힘쓰고 눈물 근심 많으나 구속 못한 죄인을 예수 홀로 속하네. 빈손 들고 앞에 가 십자가를 붙드네. 의가 없는 자라도 도와주심 바라고 생명샘에 나가니 맘을 씻어주소서. 살아생전 숨쉬고 죽어 세상 떠나서 거룩하신 주 앞에 끝날 심판 당할 때 만세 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만세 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교회의 가장 이상적인 모습을 꼽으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늘 본문이 소개하는 이 땅의 처음 교회를 선택할 것입니다. 이 땅의 처음 교회는 가장 순수한 모습의 교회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행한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졌기에 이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며 동시에 우리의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주어진 본문을 바탕으로 이 땅의 처음 교회가 어떠한 교회인지 알아보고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었으며 우리는 어떠한 교회가 되어야 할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 거라고 묻는 자들에게 베드로가 전한 말들을 살펴봤습니다. 베드로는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 죄사함을 받고 성령의 선물을 받으라 말하였습니다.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이방인들에게 하신 것으로 얼마든지 부르시는 하나님이 사람을 가리지 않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약속하신 것이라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여러 말로 확증하여 권하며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굽어보고 왜곡해서 보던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은 예수님에 대한 것이라 말을 하며 성경이 담고 있는 예수님을 여러 말로 권하여 믿으라 말한 것입니다.
이 땅의 처음 교회는 바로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그들은 베드로가 전한 여러 가지 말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이 익히 들어 알고 있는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이 모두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이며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그의 삶으로 모든 말씀을 성취했다 믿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은 그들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그들은 갈릴리 사람이라 조롱했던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여기서 사도들의 가르침은 당연히 성경입니다. 사도들은 부활한 예수님이 마음을 열어 깨닫게 한 성경의 내용을 예수님을 믿게 된 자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서로 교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나라에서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모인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가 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떡을 떼는 일을 하였습니다. 떡을 떼는 일은 단순히 식사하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며 제정한 성찬의 식사를 함께 나눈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기도했습니다. 사도행전 안에서 기도는 기다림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약속한 성령을 제자들이 기도하며 기다린 것처럼 예수님을 믿게 된 자들도 올라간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신다는 예수님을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오순절이 지나면 각자의 집으로 돌아갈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자 예루살렘에 남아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때 사도들로부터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기사와 표적은 흔히 우리가 기적이라 말하는 놀라운 일들입니다. 사실 이러한 일들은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도 제자들이 행한 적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9장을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부여받아 각 마을을 두루다니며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쳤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러한 일을 시킨 이유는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기 위해서입니다. 죄의 결과로 사람에게 주어진 죽음의 증상들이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는 곳에서 사라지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선포의 과정 중 예수님의 제자들은 한 사람의 아들을 고치지 못했습니다. 귀신이 그의 아들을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그를 떠나갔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귀신을 내쫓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그 귀신을 내쫓지 못한 이유가 그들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이기 때문이라 말했습니다. 이를 반대로 생각해보면 제자들이 믿음이 있고 패역한 세대에서 벗어났으면 귀신을 내쫓을 수 있었다 말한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이 소개하는 것처럼 사도들이 기사와 표적을 많이 행했다는 것은 그들이 이제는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또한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믿음 없던 제자들이 성령을 받은 후 이제는 사도의 역할을 온전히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면 사람들은 그 모습을 놀랍게 여깁니다. 예수님이 많은 기사와 표적을 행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그러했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 앞에 앉은뱅이를 일으켰을 때의 반응도 그러했으며, 빌립의 표적을 본 시몬의 반응도 그러했고, 바울의 이적을 본 사람들의 반응도 그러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들의 기사와 표적을 본 사람들의 반응은 놀람이 아닙니다. 그들은 사도들이 행하는 기사와 표적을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기사와 표적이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는 것을 알렸기 때문입니다. 이미 방언을 통해 요엘이 말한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가까이 왔다는 것을 알게 된 이들은 사도들이 행하는 기사와 표적까지 보자 더 이상 사도들의 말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사도들의 말이 사실이고 사도들의 말이 사실이라면 하나님 나라도 곧 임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때문에 그들은 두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보낸 자를 죽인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교회가 된 사람들은 역시 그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는 것을 전했습니다. 그 모습은 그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는 것을 통해 나타났습니다. 각기 다른 나라에서 왔기에 언어도 달랐고 자라온 환경도 다르며 경제적 상황도 달랐고 성격과 성향도 달랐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한마음으로 기다리며 하나가 되었습니다. 특히 자신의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므로 이 땅의 처음 교회에는 가난한 자가 없었습니다. 가난한 자가 없어진 교회의 모습은 신명기 15장 4절이 말하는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신명기 15장 4절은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내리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반드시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 지켜 행해지면 가난한 자가 없어진다 말했는데 이 땅의 처음 교회가 바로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가난한 자가 사라진 교회의 모습은 여전히 가난한 자가 존재했던 성전의 모습과 대조를 이룹니다. 누가복음 21장을 보면 예수님은 성전에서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하는 것을 보았고 이후에 가난한 과부가 헌금함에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았습니다. 두 렙돈은 오늘의 가치로 1,000원 정도에 해당하는 아주 작은 돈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두 렙돈을 헌금한 가난한 과부가 많은 헌금을 한 부자보다 많이 헌금을 했다 말했습니다. 부자들은 풍족한 중에 헌금을 했고 가난한 과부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헌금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부자들의 많은 헌금이 과부를 돌보는 데 사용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고아와 과부는 십일조를 통해 섬겨야 할 대상임에도 그들은 고아와 과부를 돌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행함으로 가난한 자가 사라져야 할 성전에 가난한 자도 있었고 부자도 있었습니다. 때문에 사도들의 기사와 표적으로 두려움을 느낀 사람들은 이제 그들이 어디에 서야 하는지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가난한 자가 있는 성전과 가난한 자가 없는 교회 사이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은 성전이 아니라 교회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요엘이 말한 대로 땅에서 피와 불과 연기가 나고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는 때에 주의 이름을 불러 구원에 이를 자는 율법을 지키기 위해 성전에 머무는 자가 아니라 기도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교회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물론 앞으로 계속해서 살펴보겠지만 이러한 교회의 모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사도행전 5장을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헌금으로 공급의 문제가 발생했고 사도행전 6장을 보면 헬라파 유대인과 히브리파 유대인 사이에 분배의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7장을 보면 박해로 인해 힘써 모이는 데 한계를 드러냈고 결국 사도행전 8장에서는 사도를 제외한 모든 성도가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와 같던 교회가 잠시 그 실체를 드러낸 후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 땅의 하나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으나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땅의 모든 교회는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율법을 의지해 구원에 이르려 성전에 모인 사람이 아닌 은혜를 의지해 구원에 이르려 교회로 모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성전인지 교회인지 구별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리 안에 가난한 자가 있는지 없는지 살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곳은 이 땅의 처음 교회처럼 가난한 자가 없지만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는 곳은 과부를 돌보지 않았던 성전처럼 가난한 자가 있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말씀하신 후 우리의 죄를 자신의 죄로 여겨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님의 사랑이 머무는 교회에는 가난한 자가 없지만 경건으로 위장하기 위해 율법의 요구만 충족시킨 교회에는 가난한 자가 넘쳐납니다. 두렵고 부끄러운 질문이지만 우리의 교회는 성전입니까? 교회입니까? 여전히 우리 주변에 가난한 자가 있다면 우리는 과부를 돌보지 않은 성전과 같습니다. 스스로 교회라 우겨도 가난한 자가 있는 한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말씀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자신의 죄로 여겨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처럼 우리 역시 우리의 이웃을 우리의 몸처럼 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물론 이러한 일은 힘들고 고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먼저 그 길을 걸었고 우리 역시 예수님이 가신 길을 따라 걷기에 언젠가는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전부를 주어 사랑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그때를 바라고 그때를 기대하고 그때를 소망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도하며 기다리는 성도의 삶이 되기 바라며 오늘 말씀 맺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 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허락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우리 2절 다시 한번 합니다. 반가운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산천이 봄비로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네.
갈급한 내 심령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성령을 부으소서. 할렐루야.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단비 성령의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네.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갈급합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우리 주 성령을 향한 갈급함 가지고 우리 함께 예배하고 노래합시다. 우리 높은 소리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어길 수 오늘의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가물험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가물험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하나님, 가물어 메마른 우리의 영혼 가운데 주의 성령의 자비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방법대로 예배합니다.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로 우리 예배 안에 우리의 심령 안에 임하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함께 높여드립시다. 할렐루야, 주님 찬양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위해 먼저 하나님 나라로 걸어가신 예수님의 은혜와 자기 백성을 하나님 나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과 포개어진 삶으로 교회의 삶을 이끄는 성령의 인도하심이 성경의 약속을 믿어 구원에 이르길 원하는 모든 성도들과 영원토록 함께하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